반갑습니다. 괜찮니? 상황은 모니터링하고 있었어. 정말 무사히 돌아와서 다행이야.
믿을 수가 없습니다. 저건 아카데미의 교본에서만 본 그...
차원종 말렉. 차원 전쟁 때 이후로 한 번도 출현한 적이 없는 A급 차원종이야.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강남에는 B급의 차원종조차 출현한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A급 차원종이 출현하다니.
아마도 말렉이 목에 장착하고 있던 구속구 형태의 물체 때문일 거야. 파괴된 구속구의 파편을 분석한 결과 차원종의 위상력을 억제시키는 기능을 가진 장치로 판명됐어. 그걸 장착한 말렉은 B급 이하의 위상력만 발휘할 수 있게 돼. 그 대신 훨씬 쉽게 우리 차원으로 도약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그 구속구 덕분에 말렉은 손쉽게 이곳 강남에 나타날 수 있었던 거야. 하지만 전투 중에 흥분한 나머지 구속구를 스스로 파괴해버렸지. 아직 불안정하게 출현한 상태에서 위상력을 낮춰주는 구속구가 파괴됐으니 말렉의 위상력은 그 자리에서 대폭 상승했어. 그리고 그 결과 말렉은 차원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들어왔던 차원문을 통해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거야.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말렉을 퇴치한 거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 말렉의 구속구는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말렉에게 장착시킨 게 분명해. 그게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그는 이번 습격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토대로 구속구를 개량할 거야. 그리고 개량이 끝나는 대로 다시 구속구를 말렉에게 씌워서 우리에게 보내겠지.
그럴 확률이 높겠군요.
말렉은 일시적으로 후퇴한 것에 불과해. 때가 되면 더 강력해진 모습으로 돌아오겠지. 그때까지 뭔가 대책을 세워야 해.
대책이 있을까요? 저런 괴물을 상대로.
너무 걱정하지 마. 지금 당장 유니온 본부에 지원을 요청할 테니까.
무슨 일?
일단 지원은 요청할 테지만 지원이 올 때까지는 우리끼리 강남을 지켜야 해. 강남역 인근에서 차원종들이 다시 날뛰기 시작했다는 무전이 들어왔어. 다시 한번 강남역 인근을 정리하고 와줬으면 해. 적들이 한층 강해졌을 테니 주의하고. 다녀오세요. 무슨 일이죠? 현장을 정리하고 왔구나. 잘했어, 슬비야.
차원종들의 전투력이 급격히 상승한 것을 확인했어요. 어째서 이런 현상이 발생한 걸까요?
A급 차원종 출현의 영향이야. 등급이 높은 차원종이 출현하면 그 일대의 위상력이 폭등하거든. 위상력 억제기로 억제하지 못할 정도로 말이야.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는 A급을 제거해야겠군요.
그런 셈이지. 힘들겠지만 지원이 올 때까지만 버텨줘.
반갑... 아, 그러고 보니 송은이 경정님이 널 찾으시더라. 특경대가 보관 중이던 대차원종 장비를 내게 지급하겠다고 하셨어. 가서 수령하도록 해. 활약을 기대하고 있어요.
충성. 아, 슬비야, 왔어? 어, 어? 왜 그렇게 기운이 없는 거야?
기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냥 조금 긴장했을 뿐이에요.
안 돼, 안 된다고. 이럴 때일수록 더 기운을 내야지. 그런 의미에서 너한테 선물을 줄게. 짠! 강남 특경대가 보관 중이던 대차원종 장비야. 우리가 가진 것 중에서 최고지. 이걸 줄 테니 힘내라고.
네, 고마워요, 은희 언니.
너무 걱정 마. 넌 혼자가 아니니까. 우리도 너희들과 함께 강남을 지킬 거야. 끝났으면 나 참 좀.
용건을 말씀해 주세요. 이슬비 요원이 큰일 났습니다. 신서울 각지에서 B급 차원종들이 나타나서 난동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A급 차원종이 출현한 영향 같습니다.
강남 지역에도 차원종이 출현했나요?
네, 역삼 주택가 방면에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역삼 주택가뿐만 아니라 시간의 광장에 나타난 B급 차원종까지 처리하라는 게 유니온의 지시입니다.
시간의 광장이라고 하셨나요? 해당 장소는 저희의 관할이 아니지 않나요?
그곳은 훈련장이라서 딱히 관할 요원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다만 그곳에서 훈련 중인 요원이 다음으로 훈련받을 요원이 올 때까지 그곳을 책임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규정이 그렇다고는 해도 지금은 비상시기예요. 이제 막 결성된 저희 팀에게 동시에 두 군데를 커버하라는 지시에는 납득하기 어렵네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일단 내려온 명령에는 따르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당장 역삼주택가와 시간의 광장 현장으로 출동하셔서 B급 차원종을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현장으로 출동할게요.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충성! 근무에 복귀하겠습니다. 용건을 말 B급 차원종들의 침묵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저희 특경대가 뒤처리를 하겠습니다. 충성! 수고 많으셨습니다. 충성!
저 최민우 경감님, 지원 병력은 아직 도착하지 않았나요?
그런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저도 모르겠군요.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저보다 송은이 경정님이 더 잘하실 겁니다. 궁금하시다면 송은이 경정님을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임무 수고하십시오. 충성!
반갑습니다. 첫 번째 심사가 종료됐어. 결과는 합격이야. 역시 이 정도는 금방 클리어하는구나. 하지만 심사는 이제 막 시작됐을 뿐이야. 앞으로는 더 어려운 과제가 주어지겠지. 임무.
나도 좀 앉아있으면 안 되나?
나! 어, 슬비야.
오, 일을 어쩌니. 일이 점점 귀찮게 돼가고 있어.
상황을 말씀해주세요, 은희 언니.
유정 씨가 계속 유니온 본부와 교섭을 하고 있기는 한데 말이야. 아무래도 본부의 지원은 기대하지 않는 편이 좋을 것 같아.
이유를 알고 싶습니다. 사태가 이렇게 급진전됐는데도 지원이 오지 않는 이유를요.
이런 이야기를 너한테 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유니온 상층부의 파벌이 둘로 나뉘었대. 한쪽은 너희 팀을 지지하는 입장이지만 다른 한쪽은 너희 팀을 안 좋게 보고 있어. 지원이 오지 않는 것도 너희가 두 개의 지역을 동시에 담당하게 된 것도 너희를 안 좋게 보는 파벌이 압력을 넣은 탓이야. 일부러 너희 팀을 궁지에 몬 다음 너희 팀이 실패하면 그걸 빌미로 파벌 싸움에서 이기려는 거겠지.
그까짓 권력 다툼 때문에 위험에 처한 시민들을 방치하겠다는 건가요? 정말 한심하네요.
그러게 말이야. 반갑 어쩔 수 없어. 일단 유정 씨를 믿고 우리들끼리 일을 처리하자고. 역삼골목길과 파괴된 쇼핑몰 지역에서 B급들이 난동을 피우고 있는 모양이야. 놈들을 처리해줬으면 해. 우리도 백업을 할게.
알겠습니다. 설령 지원이 오지 않는다고 해도 같이 싸워요, 은희 언니.
충성! 잘 가!
대시 용건을 말씀해 주십시오. B급 차원종들의 소멸을 확인했습니다. 충성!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은희 언니, 아, 송은이 경정님은 부재 중이신가요?
김유정 요원님과 뭔가 이야기를 나누고 계셨습니다. 분위기가 아주 심각했어요. 상황이 아주 안 좋은 모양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되든 간에 저는 여러분들의 서포트에 최선을 다할 겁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충성! 충성!
충성! 슬비야. 신논현역 근처의 위상력 수치가 다시 폭등하기 시작했어. 놈이 다시 오고 있는 거야.
A급 차원종 말렉.
너무 걱정 마. 일단 유정 씨와 이야기를 해서 작전은 세워놨어. 미리 A급 근처에 바리케이드와 쉴드를 몽땅 때려박아놨으니 한동안은 버틸 거야. 물론 바리케이드와 쉴드 안쪽의 건물들은 타격을 받을 테지만 빌딩 몇 채가 무너지면 본부도 정신을 차리고 지원을 보내주겠지. 그게 우리의 작전이야. <laughs> 작전이라고 하기에는 무지 허접하지만 지원 병력이 없는 지금으로선 다른 방도가 없더라고.
아무리 그래도 너희 같은 애들한테 A급 차원종을 상대하라고 할 수도 없고.
아카데미의 선생님들도 이런 상황이라면 같은 지시를 내리셨겠죠. 하지만 여기는 아카데미가 아니에요.
에? 무슨 소리야 그게?
저희가 출동하겠어요. 저희도 클로저 요원이에요.
진심이야? 아, 진심으로 우리끼리 A급 차원종을 처치하자고 말하는 거야?
승산이 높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유니온의 대응도 탐탁치 않고요. 하지만 강남은 저희의 관할이에요. 관할 지역을 포기하고 적들을 방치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 팀에게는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저는 팀의 리더로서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laughs> 그래? 실은 나도 가만히 앉아서 당하는 게 영 내키지 않던 참이었어. 곧바로 특경대 대원들에게 출동 준비를 시킬게. 넌 유정 씨한테 가서 네 뜻을 전해. 충성! 행운을 빌게, 이슬비 요원. 끝났으면 낮잠 좀 잘게.
관리요원, 미안해, 슬비야. 결국 지원을 불러오지 못했어. 다 내 책임이야.
김유정 요원님의 책임이 아닙니다. 책임을 져야 하는 건 위급한 상황에서도 권력에만 눈이 먼 사람들이에요.
송은이 경정님으로부터 이야기를 들은 모양이구나. 그래. 유니온 내에 검은 양 팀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자들이 있어. 너희들이 실패하길 바라고 있는 자들이 말이야.
그 사람들 생각대로는 되지 않을 거예요.
뭐라고?
팀의 리더로서 검은양 팀이 얼마나 우수한지 증명해 보이겠어요. 제가 A급 차원종을 물리치겠어요.
안 돼, 슬비야. 너희들의 관리 요원으로서 이런 위험한 임무에 너희를 투입시킬 수 없어.
걱정 마세요. 상황이 위급해지면 곧바로 작전 지역에서 이탈할 테니까. 저희 팀을 믿어주세요, 언니.
좋아. 담당 요원을 믿는 것도 관리 요원의 역할이겠지. 출동을 허락할게. 관리 특경대에서 무전이 들어왔어. A급 차원종이 다시 출현했다는구나? 말렉은 이번에도 지난번처럼 구속구를 이용해 위상력을 낮춘 상태로 나타날 거야. 위상력이 낮은 상태로 출현하기 때문에 차원 압력을 비교적 적게 받을 거고 그만큼 쉽게 우리 차원의 환경에 적응하겠지. 그리고 마침내 적응이 완료되면 구속구를 벗고 A급 차원종으로서의 진면목을 보일 거야. 그렇게 되면 손쓸 수 없게 돼. 방법은 한 가지뿐이야. 말렉이 우리 차원에 적응하기 전에 놈을 흥분시켜서 스스로 구속구를 벗게 만드는 거지. 구속구를 벗은 말렉은 막대한 차원 압력을 고스란히 받게 될 거야. 힘은 상승하겠지만 그만큼 몸에 과부하가 발생하게 되는 거지.
차원 압력의 영향으로 체력이 떨어지고 행동에 제약이 걸린 말렉이라면 지금의 네 힘으로도 쓰러뜨릴 수 있을지도 몰라.
말렉이 다시 차원문을 통해 도주하면 어떻게 대처하죠?
걱정 마. 그런 사태를 막기 위해 지금 송은이 경정님과 특경대가 현장으로 향했으니까. 내가 말렉과 싸우는 동안 특경대가 차원문을 해체할 거야. 그렇게 되면 놈도 도망치지 못하겠지. 방법은 이것뿐이야. 검은양 팀의 이슬비 요원, 지금 즉시 출동해서 A급 차원종을 처치하도록 해. 그리고 부디 무사히 돌아와야 해. 알겠지?
알겠습니다. 그리고 김유정 요원님, 돌아와서 잠시 휴식을 취해도 될까요? 녹화해둔 사랑과 차원전쟁을 시청하고 싶은데.
<laughs> 그래, 허락할게. 얼마든지 보렴. 다녀오세요.
이동하겠습니다. 집속탄 생성! 집속탄 생성! 이 정도쯤이야.
관리요원 해냈구나, 슬비야. 이 정도로 잘해줄 줄은 몰랐어. 정말 잘했어.
아, 저는 그냥 교본에 적힌 대로 대처했을 뿐이에요.
<laughs> 겸손해할 것 없어. 너는 정말 큰일을 해낸 거야. 유니온 본부에서도 믿지 못하는 눈치더라. 그리고 이제서야 조사를 위해 병력을 파견하겠다는구나. 얄밉게도 말이지.
아무튼 정말 수고 많았어. 강남이 이렇게 무사할 수 있는 건 다 너와 검은양 팀 덕분이야.
네, 지켜내서 다행이에요. 그런데 김유정 요원님, 저 잠시만 쉬어도 될까요?
<laughs> 그래, 많이 지쳤겠구나. 당장은 큰일이 없으니 일단 쉬고 있어. 다음 임무가 정해지면 부를 테니까. 활약을 기대하고 있어.